아, 오늘 진짜 저희가 이거 여기서 하는 저희가 첫 가수래요.
음.
최초 최초
네, 그래서 최초여가지고 앞으로 더 다양한 어, 무대들을 뭔가 여기서 많이 한다고 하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아, 병호 왜 이렇게 귀엽냐, 오늘? 아, 너무 잘생겼다.
타이틀곡 팩트 체크였습니다. 아, 이 곡은 우리 새롭게 네, 말씀을 또 해주셨는데
그거 아, 그때는 실수였는데
근데 지금 딱 기억나는 건 이제 The City.
그럼 계속해서 하이라이트 메들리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마크 왜 이렇게.
이번 트랙 음악 주세요! 불러줘야 돼요.
어, 너무 예뻐, 진짜. 아, 예뻐. 와, 미쳤나봐, 진짜. 아. 와, 간 사람들 진짜 재밌겠다.
그 어느 때보다 더 재밌게 활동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정규 오집 다 같이 화이팅 해봅시다, 여러분. 화이팅! 고마워요.
아, 진짜 천사 아님? 진짜 천사 아님? 엔젤의 표본이잖아. 아, 너무 예뻐, 진짜.
께 감사드리며 고객 여러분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특히 무빙워크의 끝부분에.
향수 냄새.
일 층은 일 층이다. 어.
지금 고객님 즐기고 계신 스타일이 근데 이제 뭐 달달한 느낌은 아니고 좀 차분하면서 우디하고.
왜 올리지?
나쁘지 않은 것 같으면서 뭔가 조금.
그때 이제 좀 시원한 향 그래서 약간 시원한 향 아닌 애들 사면
같이 쓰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또 아, 공간을 내주는데
끝났다.
십일 일인 어제 제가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생일 선물을 받았는데 그 생일 선물 받은 거 배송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큰 거부터 뜯어볼게요. <laughs> 미쳤다. 너무 귀엽죠? 짠! 이런 안고 자는 오리 인형을 받았습니다. 선물로. 침대에 놔두고 안고 잘게요. <laughs> 이거는 덤인가 봐요. 이런 키링도 들어있고요. 토끼 인형 키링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거는 친한 동생한테 받은 건데 동생이 저랑 닮았다고 <laughs> 이거를 선물로 줬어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laughs> 이거, 이거 제가 롬앤 Glasting Water Gloss 이거를 진짜 갖고 싶어 했거든요. 그 요즘 유행하는 약간 탕후루 입술 같은 그런 메이크업 뭔지 아시죠? 그런 거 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립글로즈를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롬앤 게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손등에 한번 발라볼게요. 와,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약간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완전 반딱반딱 입술에 바르면 완전 반딱반딱 하더라고요. 짠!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생일 선물깡 끝! <laughs> 신데렐라다.
와, 와. 저 안나입니다.
와, 이거 찍을래. 와. 우리는 디즈니 공주.
야, 내가 예쁜니?
쭈쭈쭈.
포즈는 포즈 정한 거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마지막 예, 하나 둘.
따뜻하다 지금. 어, 뭐가 조금.
와, 힘들어. 갈아입자, 갈아입자. 공주님들 공주놀이 끝! 끝. 공주놀이 끝.
야, 내 자리.
대학교 면접 보러 왔어요. 대기장이야. 면접을 다 보고 나왔습니다. 면접은 망한 것 같지만요. 성적이 팔십 퍼센트고 면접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희망을 걸어보겠습니다. 나 샐러드는 별로 안 땡겨. 나는 난 파스타가 먹고 싶어. 뇨끼 뇨끼.
샐러드는 말고 여보 샐러드 시킬까? 어. 리코타 샐러드.
어. 리코타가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맞지?
어.
그럼 이렇게만 시킬까?
응.
뇨끼, 리조또도 있는데.
어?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렇게 죽는다.
짠! 머랭쿠키랑 마카롱 샀어요. 제가 짱 좋아하는 머랭쿠키.
이거 두 개는 제가 생일이었다고 했잖아요. 늦게 온 아이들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두 개 다 향이랑 관련된 선물이고요. 일단 큰 거 먼저 뜯어볼게요. 우와! 양키 캔들을 선물 받았어요. 일단 워머는 당연하게 화이트로 했고요. 친구가 처음 선물해줄 때도 화이트를 골라서 줬고, 와 진짜 작다. 나쁘지 않은데? 친구가 처음에 저한테 선물 줄 때는 웨딩 데이로 줬었는데 향을, 근데 저는 조금 더 깔끔하고 시원한 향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클린 코튼으로 바꿔서 주문을 넣었어요. 이렇게 캔들이랑 캔들 워머를 선물 받았습니다. 다음 선물을 뜯어볼게요. 이거는 조말론 향수인데 향수를 엄청 즐겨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도 사비를 주고 향수를 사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딱 선물로 받으면 되게 기분 좋은 거 알죠? <laughs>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와, 너무 귀여워. <laughs> 짠! 이거 구 밀리미터거든요. 그래서 되게 조금이에요. 대박. 이 제가 시킨 향은요, 요거 English Pear and Freesia Cologne을 주문했습니다. 처음에 친구가 줬을 때는 Nectarine Blossom and Honey Cologne을 선물로 줬었거든요. 근데 제가 조말론을 한 번도, 단 한 번도 시향을 안 해봤어요. 그래서 가늠이 잘 안 가기도 하고 정우가 썼었던 향수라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쓸진 모르겠지만 프리지아 코롱이 조말론 입문용으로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요걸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어머, 너무 가까이서 뿌렸네? 오! 좋은데요? 그리고 프리지아 코롱이 잔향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잔향도 조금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평소에는 잘 안 뿌리고 다닐 것 같지만 특별한 날, 이런 면접 보러 갈 때, 아니면 콘서트 갈 때, <laughs> 뭐 이럴 때 뿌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잘 뿌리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끝!
뭐 하세요 거기서? 어어. 예. <laughs> 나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이칠 팩트체크 앨범 공구 탄 게 이제야 도착을 했는데요. 이거 공구 탄 지도 되게 오래됐고 애들 컴백한 지도 좀 됐는데 어제 발송해줘서 오늘 배송 받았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뜯어야 돼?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이거 짠! 캐타포 미공포는 재현이가 나왔습니다. 저는 트위터 박잉님한테 앨범 공구를 탔습니다. 헐, 귀엽다. 아, 이건 캐타포에서 주는 스티커인가 봐요. 원래 이런 스티커를 줬었나? 미쳤어. 너무 예쁘다. 이렇게 폴라로이드랑 양면 포카, 요게 포토북 버전 특전이고, 이거 양면 포토카드랑 필름 네 컷, 요게 포토케이스 특전이에요. 너무 예쁘죠? 원래 제가 다른 분의 공구를 탔었는데 넘기는데 이거 박잉님 특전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또 제가 마크 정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합이잖아요. 그 당장 사야 된다 싶어서 처음에 탔던 공구를 취소하고 다시 여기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와, 대박, 너무 예뻐. 짜잔! 짱 예쁘죠? 와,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 포토케이스 특전도 뜯어볼게요. 와, 얘 너무 예쁜데? 제가 이 마크 정우 셀카를 좋아하는데 이걸로 특전을 만드셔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앞뒷면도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특전은 이렇게 받았습니다. 다 너무 예쁘다. 완전 소장가치 백 퍼센트인 특전인 것 같아요. 다. 이제 앨범을 뜯어볼 건데 포토케이스 버전부터 뜯어볼게요. 제가 포카 욕심이 많이 사라져서 최정우가 나오면 좋겠지만 솔직히 이제 누가 나오든 상관없습니다.
있을까요? 아, 샹! 봐버렸어! 어떡해! 하나, 둘, 셋, 샹! 와, 미친! 너무 예뻐! 미쳤어? 와, 대박! 짱 예쁘죠? 미친! 너무 예쁜데? 포토케이스 버전에는 도영이가 나왔습니다. 일단 이거 필요 없는 거랑 이거 쟈니 나왔다. 하나, 둘, 셋! 오! 어머어머! 마크 나왔다! 귀여워. 오, 스티커들. 홀로그램 낭낭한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짜란! 이번 팩트체크 포토카드 수확 결과입니다. 이거 재현이 거는 혹시 모르니까 일단 뜯진 않을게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팩트체크 앨범깡 끝! 안녕. 운전면허 필기 따러 갑니다. 과연 제가 딸 수 있을까요? 일단 모의고사는 합격을 했는데 과연 실전에서 합격을 할 수 있을지. 합격을 해야만 하는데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문제를 풀어야겠어요. 합격. 칠십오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짱짱. 그 앱으로 모의고사만 겁나 풀고 삼 점짜리 문제만 계속 돌렸는데 합격했어요. 하하. 이번 택배도 생일 선물인데 이번엔 진짜 진짜 마지막 생일 선물일 겁니다. 어, 이거 생일 선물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제프한테 받은 선물입니다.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거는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랑 하이라이터 브러쉬로 있는 거 선물로 받았어요. 이거 색상은 공일 번 골드 시어 색깔입니다. 이거 클리오 하이라이터 유명하잖아요, 예쁘기로. 그래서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걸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와, 대박. 이렇게 약간의 발색을 해보면 예쁘다. 실제로 보면 티가 되게 잘 나는데 카메라상으로는 많이 안 나네. 브러쉬도 부드럽고 좋은데요? 생일 선물깡 진짜 진짜 끝입니다. <laughs> 안녕.
이거는 제 특친인 이공님께서 특친 한정 수제 키링 만드신 거 나눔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받게 되었는데 사실 이게 며칠 전에 배송이 왔었는데 제가 칠콘 티켓팅을 하고 한동안 조금 너무 빡쳐있는 상태였어가지고 이걸 안 뜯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괜찮아져가지고 <laughs> 뜯어보려고 합니다. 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요. 저는 칠콘 선예매 티켓팅을 망해서 네, 못 가게 되었고요. 일반 예매가 아직 남았지만 갈 확률이 희박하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못 갈 것 같아요. 여튼 얼른 뜯어보겠습니다. 행운하게 돼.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엽다. 세 개가 있는데 아까 먼저 볼게요. <gasps> 어머, 귀여워. 안녕하세요, 이공이입니다. 우선 나눔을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친, 틱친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오래 봬요, 뷰잉님. 항상 유튜브, 인스타 모두 잘 보고 있습니다. 남은 이공이삼도 화이팅 하시고 이천이십삼 년은 더 행복하시길 멀리서 빌게요. 드림쇼 쓰리 때 봐요. 이렇게 너무 귀여운 쪽지까지. 귀여워. 우와 우와. 짠! 짱 귀엽죠? 이렇게 파란 색깔이랑 노란 색깔 키링 두 개를 받게 되었어요. 두 개 다 너무 귀엽다. 이거 휴대폰에 달까요? 파란 색깔. 예쁘지 않을까요? 달면? 그럼 한번 달아볼게요. 어머, 너무 귀여워. 어때요? 짱 귀엽죠? 짜란. 너무 귀엽다. 짱 귀여워. 어떡하면 좋아. 이렇게 달고 다녀야겠어요. 하하하. 이렇게 너무 예쁜 키링 선물 준 이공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